83년 역사. 대한민국 최초 건설회사. 국내 주거문화를 선도해온 대림산업이 세계를 무대로 더 크게 도약하고자 DL이앤씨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2021년 매출 7조 6,200억, 업계 최상위 실적, 신용등급 AA-의 튼튼한 기업 DL이앤씨는 서울의 랜드마크인 올림픽 주경기장을 비롯 경부고속도로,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광장, 국회의사당, 세종수목원 등 대한민국의 기념비적인 건축물을 세워 도시의 풍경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지도를 바꿔왔습니다. 하이엔드 주거문화의 기준, 아크로. 그 특별함이 선사하는 자부심, absolute high-end. 엄격한 기준으로 완성하는 절대 우위. Timeless value. 시대가 흘러도 변하지 않는 희소가치. Beyond compare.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주거공간. 아크로는 집에 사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집과 어우러지는 모든 것을 고려합니다. 소유하고 싶은 가장 완벽한 주거 컬렉션. One and only. 오직 단 하나의 희소성을 가질 때 브랜드는 가장 밝게 빛이 납니다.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아크로리버파크, 아크로리버뷰. 부의 정점을 찍은 아크로는 평단가 1억 원의 시대를 열며 대한민국 최고가 아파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 3관왕 달성, 세계 조경 디자인 어워드 2관왕 달성.